달서구는 25일 대구가톨릭사회복지회와 SK텔레콤, 행복커넥트와 구청 청사 내 장애인 운영카페와 연동되는 ICT 무인 반납기 설치와 다회용 컵 보증금제 시범 운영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달서구청 4층 회의실에서 열린 이날 협약식에는 이태훈 달서구청장과 이준화 SK텔레콤 부사장, 최강경 대구가톨릭사회복지회 상임이사, 박대호 행복커넥트 상임이사가 참석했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SK텔레콤은 다회용컵 자동 반납기를 제작 설치 지원하고 다회용컵 회수 체계 관리는 행복커넥트에서 담당하며 대구가톨릭사회복지회가 세척장을 운영함으로써 우리 지역 중증장애인 고용을 통한 일자리 창출에도 기여할 예정입니다. 한편 시범사업은 달서구청 내 장애인 운영 카페에서 진행되고 다회용컵 반납기 설치와 세척 시스템을 갖추는 등 본격적인 사업 준비를 마쳤습니다. 소비자가 음료를 구매할 때 컵 보증금을 지불하고 사용한 다회용 컵은 청사 내 두 곳에 비치된 무인 반납기에 넣으면 해당 보증금을 즉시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반환되는 보증금은 현금뿐만 아니라 스타벅스 포인트 및 해피해비 포인트 적립 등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